어머나 신기해라! 마인크래프트 정식판이 다운이 될 겁니다. 안녕하세요. 게임하는 올빼미입니다. 자, 오늘은 마인크래프트 정식판, 정식 버전을 무료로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먼저 인터넷을 킵니다. 유튜브에 들어가서 검색창에 게임하는 올빼미를 검색을 해줍니다. 그럼 이렇게 제 채널이 나오는데요. 게임하는 올빼미 TV에 들어갑니다. 들어간 다음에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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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몇 초 남았지? 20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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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빨리. 나 동영상에서 자, 여기가 굉장히 중요한데요.
어떻게 걸렸어?
굉장히 많은 영상들이 있습니다. 요 많은 영상들을 하나하나 들어가면서 좋아요를 하나씩 눌러주면서 총 100개의 좋아요를 누릅니다. 그러면 놀랍게도 마인크래프트 정식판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진짜예요. 이렇게 영상에 들어가서 영상을 보고 광고를 봅니다. 꼭 광고를 봐야 돼요.
어떤 걸로 해볼까?
그리고 좋아요를 누릅니다. 지금 로그인을 안 했기 때문에 못하지만요.
클래식 모드.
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, 또 하나 중요한 거, 구독을 빨리 꼭 누릅니다. 구독을 누른 다음에 영상에 좋아요 100개! 그리고 뭐였지? 좋아요 100개 누르고 광고 보고 구독 버튼을 누르면은 바탕화면에 어머나 신기해라 마인크래프트 정식판이 다운이 될 겁니다. 신기하죠? 그리고 오늘 날짜는 4월 1일입니다. 감사합니다.